네, 이번 시간에는 rhino에서요. 네, 스툴 의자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스툴을 만들고 이걸 이제 레이저 커팅할 수 있는 데이터로 변환하는 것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건 아니고요. 일단 이 modeling을 한 다음에 판재를 이제 레이저 커팅이나 또는 NC 커팅을 한 어떤 그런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만드는 거랑 유사하겠죠? 이런 거 한번 그냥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따주시는 거죠. 그래서 어렵진 않습니다. 우선 top view에서 원을 하나 그려주는데 0 입력하시고 엔터 눌러주면 중앙에 그려지겠죠? 의자 앉는 엉덩이의 사이즈를 200 하고 엔터 눌러주시면 전체 길이가, 전체 폭이 440cm라는 거죠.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의자 이제 그 다리 부분 역시 여기서 보조선을 하나 그리고요. 옵셋을 이용해서 400 엔터 치시고, 여기다가 만들어주고요. 또 라인을 하나 적당히 그려줍니다. 라인 그리는 것도 역시 클릭하시고, Shift 누른 다음에 이렇게 수평 방향으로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옵셋 명령 주시고, 높이를 할 건데, 요거는 잠시만요. 앉는 부분이니까 50 정도 할까요? 450? 450 정도. 네, 450 이 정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제가 사각형을 그렸습니다. 그럼 이제 안쪽에 이렇게 라인이 나오고요. 여기서 edit point on 켜주면 이게 보이죠? 그래서 이제 점 하나를 선택하고 클릭, 그다음에 마이너스 50 하면 이제 50만큼 가는 거죠. 여기도 클릭 50 엔터 이렇게 해봤습니다. ESC 눌러서 점 모양을 없애주고, 그 다음에 이제 라운드를 그냥 fillet으로 하시면 되고요. 자, fillet 눌러주고 50 정도 엔터. 요거를 해주면 이렇게 되고, 반대로 이렇게 진행했고, 전체 안쪽으로 offset, 안쪽으로 60 엔터 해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fillet으로 한 20 정도 엔터, 여기랑 여기, 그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해서 만들어줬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요거랑 요거를 가지고 입체로 만들 건데, 우선 이제 아까 보셨던 이거 보면은 여기 이렇게 십자 부분으로 꽂혀 있는데, 여기는 서로 교차되어 있고요. 저 부분을 이제 만들 겁니다. 자, 만드는 방법은 일단 여기서 대충 하나 그려놓고 얘를 이렇게 봅니다. 길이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20 엔터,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시 한번 할게요. 사각형을 그릴 건데 0 엔터 눌러주시면, 아이고, 다시 사각형 클릭하고요. 0 엔터 눌러주시면 원점에서 그려지죠. 이때 대략 크기를 20, 100 엔터 해주면은 여기 사각형이 그려지죠. 그 다음에 Alt 키 누르시고 이 파란색 rotate를 클릭하면 복사되면서 돌아가죠. 이때 Shift 키를 눌러주시면 90도로 정확하게 돌아갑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 하나를 딱 그려놓고요. 자, 무브 명령어 클릭해 준 다음에 여기서 midpoint를 찍어줍니다. 그 다음에 0 하고 엔터 눌러주면 이렇게 중심으로 가겠죠. 라인을 지워주고 이제 센터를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했던 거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도 한번 볼까요? 보니까 필렛 주시고 50 엔터하고 여기도 이렇게 좀 라운드 좀 디자인해 볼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얘를 이제 Alt 키 누르고 복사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Shift 붙여줍니다. 자, 얘하고 그 다음에 얘하고 그리고 얘를 또 복사해서 이번에는 이렇게 깊게 탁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그리고 또 Alt 키 누르고 복사를 해서 이번에 얘는 여기다 딱 붙여주고요. Shift 누르시고 여기다가 perspective, 이게 좀 센터 라인이기 때문에 애초에 처음에 제가 먼저 미리 센터 라인을 그려놓고 있으면 좀 편했을 텐데 이렇게 일단 잘 보시면, 자, 얘가 여기서 이렇게 홈으로 파져서 깊이 박혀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먼저 클릭하고 마이너스 25 해주면, 잠시만요. 25가 아니고 마이너스 30 엔터. 이게 홈이 파지죠? 근데 제가 여기다가 미러 버튼으로 밑에다가도 이렇게 놓을게요. 왜냐면 이제 이 아까 보여드렸던 모양이 암수 모양이 있어요. 그러니까 위에 거는 밑에가 홈이 따지고, 얘는 위에가 홈이 이렇게 따져야 되고, 또 여기도 이렇게 암수 들어가는 부분을 해줘야 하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여기서 제가 쓰려는 거는 Curve Boolean. 네, Curve Boolean은 네, Curve Boolean에 있죠. 네, Curve Boolean, 네, 여기를 클릭하면 네, 이제 윗판의 모양이 나오는데 이때 엔터 눌러주시면 이렇게 된 거 하나 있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두 타입의 이제 모양이 필요해서 하나, 두 개 Alt 키를 눌러주시면 복사가 되죠. 자, 여기서 어떻게 해주냐면 첫 번째 네, Curve Boolean 클릭해 주시고 먼저 우선 여기, 그 다음에 여기, 그리고 여기를 선택해 주시고요. 네, 이제 화면 위에서 이렇게 내려 이 판을 여기서 만들어진 판을 이렇게 내려 꽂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뚫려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얘는 여기하고 여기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역시 마무리 스페이스바 엔터를 눌러주시면 이런 모양이 나오죠. 자, 이거 하나랑 그리고 이제 얘죠. 얘인데 얘가 여기 가서 이렇게 박혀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Curve Boolean 얘랑 얘랑 일단 우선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밑에 홈이 파져야 되기 때문에 위쪽을 클릭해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모양이 이렇게 해서 들어가서 여기 들어갑니다. 자, 여기는 비어 있으면 안 되겠죠. 그리고 얘도 네, 여기, 이거, 이거까지. 네. 그래서 엔터 눌러주면 이 모양이 나오죠. 자, 그러면 사실 이제 레이저 커팅 할 수 있는 도면은 다 만들어졌어요. 네, 이거를 네, 그대로 네, export 하셔서, export selected 하셔서 네, export selected 하셔가지고 여기서 네, 일러스트로 드리거나 아니면 DWG로 네, 만들어서 보내면 네, 그 레이저 커팅을 해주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입체로 바로 만들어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Extrude, 네, 두께는 20이에요. 네. 왜냐면 저희가 여기 홈 파져 있는 것부터 해서 다 20으로 했기 때문에. 자, 입체가 지금 안 보이는데 standard에서 shade를 해주면 입체로 보이겠죠. 여기서 네, Shift 누르고 돌려주고, 또 Shift 누르고 돌려주고, 그리고 Shift 누르고 또 돌려줍니다. 자, 여기서 얘를 네, 조립한다고 생각하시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거겠죠. 네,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딱 맞춰지는 건데, 자, 여기서는 제가 move tool, 그 다음에 풀어주고, 여기 모서리를 이렇게 찍어줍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얘를 역시 move tool을 이용해서 모서리에 딱 박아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아까 만들었던 거랑 모양이 좀 유사하겠죠. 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Extrude, 그 다음에 Curve Boolean 이용해서 의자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뚝딱뚝딱. 그래서 이 데이터를 가지고 나무를 뭐 커팅을 하거나 뭐 이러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의자가 하나 완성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그 UncleBucks에서 진행하는 것들은 이제 3D 프린팅을 어느 정도 감안을 하고 만드는 것들이기 때문에 간단한 아이디어만 하나 넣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이 스툴에는 3D 프린팅을 그냥 간단하게 이런데 이렇게 3D 프린팅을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3D 프린팅을 해서 이런 부분에 3D 프린팅을 해가지고 출력물을 이렇게 모양을 뭐 붙여준다거나 아니면 이제 가방을 살짝 걸어 놓을 수 있는 뭐 이런 것들을 만들어 준다거나 그런 것들을 디자인을 좀 추가해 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기본의 형태는 저렇게 해주고 3D 프린팅이 접목될 수 있을 만한 부분에 이렇게 뭐 이런 거죠. 이렇게 해서 해주고 출력을 해서 여기다 이렇게 꽂아 놓는다거나 뭐 그런 형태들, 그런 아이디어들, 이런 것들이 추가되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3D modeling 여기 뭐 추가물을 굳이 하는 것까지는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여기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